이 화재 대비용 이 숨수건, 화재 대비용 마스크는 무조건 챙겨 다니셔야 돼요. 요건 제가 체스트 백 하나를 구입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EDC를 구성한 그런 어떤 모습인데, 지금 사용된 chest bag은 핏돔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chest bag입니다. 자, 이건 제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요건 chest bag을 살 때 이 가슴과 닿는 부분, 이 부분은 mesh 처리가 되어 있고 통기성이 좀 좋게끔 쿠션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걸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동일한 원단이 나일론이 사용된 것이 가슴과 맞닿을 경우에 땀이 굉장히 쉽게 찹니다. 몸에 땀이 쉽게 차고 땀 배출 잘 안 돼서 되게 불편하고 찝찝합니다. 여기서부터 실패해요. 이건 좀 잘못 만들어졌고, 전체적인 그 사용된 부자재가 좀 싸구려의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게 5만 5천인가 한 6만원 가까이 된 돈인데 그 정도 가치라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하여튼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그렇게 높진 않다. 앞에 주머니가 별도로 있는 건 뭐 이건 뭐 쓸만하다. 옆에는 3단으로 몰리가 되어 있고요. 저기 작은 주머니 있고, 그 다음 메인 주머니인데, 문제는 메인 주머니 안에 organizer가 딸랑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 대각선으로 이렇게 된 거. 앞쪽에도 mesh 주머니로 뭔가 organizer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뻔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그럼 전체적으로 제가 여기 EDC 구성한 물품들을 한번 소개를 할게요. 일단 요것은 차량 탈출 도구죠. 레스큐미입니다. 바로 끄집어내서 필요한 상황에서 탈출할 때, 아니면 다른 사람이 차에 갇혔다 도와야 할 때 이걸 바로 쓸 수 있게끔, 언젠간 한번 제대로 써먹을 수 있다. 내 차의 사고 상황이든 다른 사람의 사고 상황이든 어쨌거나 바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레스큐미가 있고요. 여기 후레쉬, 랜턴이죠. 랜턴 하나 즐겨 쓰던 거죠. 하나 좀 넣었고, 호루라기, 여기 펜이 있습니다. 이 펜 자체도 호루라기 기능이 있어요. 호루라기 기능이 있고, 그 다음 필기구로 쓸 수 있고, 앞쪽에는, 자, 앞쪽에 있는 물건을 보면 multi-tool 있고요. Multi-tool. 그 다음 휴지, 굉장히 중요한 EDC입니다. 휴지 있고, 그 다음 알코올 swab이 있고요. 이 앞쪽 지퍼에는 체온 유지와 관련된 물품들이 있습니다. 은박 담요가 있고요. 요거는 fire steel 겸 blow poker 기능인 거, 바르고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Fire steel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잠깐. 그래서 보면 뭐 이렇게. 얘나 얘나 이런 것들이 fire steel에 또 불쏘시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안에 응급처치 관련된 거 있어요. 소독약, 포비돈 요오드가 있고, 다목적도 응급처치 약이 될 수 있고, 불쏘시개 역할하는 착화제 역할하는 바세린, 상처 보호도 되고, 그 다음 숨수건, 화재는 언제 어디서나 어떻게 날지 모르니까 붕대가 좀 들어있고요.
요거는 지도를 만약에 챙겼을 때 고려해서 나침반을 가지고 있고, 파이어 키트입니다. 이렇게 이 안에 불 피울 수 있는 불쏘시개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또 착화제 쓸 수 있는 것들과 그 다음 부싯돌, 부싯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소형. 그 다음 비상용 paracord, 시인성이 좋은 걸로 밝은 색으로 paracord 15m 지금 끊어서 넣어놨고요. 그 다음 볼펜 이렇게 또 백업을 하나 필기구 써야 될 때. 그래서 안에 보면 이게 이 장비를 분할해서 넣기가 불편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안에 좀 몇 군데로 더 organizer를 좀 넣어가지고 장비들이 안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면 좋은데, 지금 이 제품은 그런 기본적인 부분에서 좀 부족함이 많이 보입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제가 챙겨 다녀요. 이상 더 많이 넣잖아요. 이건 무겁고 불편합니다. 아주 불편해집니다. 많이 넣고 다니는 건 EDC가 아니에요. EDC는 매일 챙겨 다닐 정도로 부담 없으면서 내가 하는 활동과 생활에 직접적 사용 확률이 높은 그런 안전제품이나 아니면 작업용 여러분들이 일에 필요한 물품들 챙겨 다니는 그런 어떤 용도로 여러분들이 꾸리셔야 돼요. 메인 포켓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다음 여기는 불 피우는 거 관련 부분에서 그냥 불 피우는 도구들 이렇게 들어가고, 이쪽에는 휴지. 진짜 휴지 없어가지고 배 아파서 진짜 휴지 못 구해서 너무 힘들었던 경험이 일상에서도 굉장히 흔했기 때문에 EDC에는 휴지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대적 재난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그것도 재난이죠. 갑자기 배가 아픈데 휴지가 없어서 뒤처리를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 그보다 고통스러운 재난 상황이 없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꾸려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고, 아니면 차에 제가 출퇴근 가방에도 이런 비슷하게 EDC가 꾸려져 있지만, 요거는 또 야외 활동할 때 또는 차량의 보조석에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상황 생기면 바로 이거 들고 뭐 다른 사람 돕든 구조하든 아니면 내가 탈출할 때 이렇게 쓰게끔 챙겨놔서 이렇게 한 팩으로 지금 갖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활동하는 활동의 뭐 범주, 그다음 일상에서 내가 잘 쓰는 그런 물건들을 늘 챙겨 다닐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EDC로 만드는 거지, 욕심만 가지고 이것도 있으면 좋겠다 저것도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면 오히려 그거는 짐이 됩니다. 그럼 EDC 매일 갖고 다닐 수가 없어요. Everyday carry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일 갖고 다닐 수 있는 어떤 수단을 강구를 하든가, 아니면 물건을 줄여서 최대한 갖고 다니는 수준으로 낮추든가 그렇게 해야지 everyday carry가 됩니다. 저는 이걸 매일 갖고 다닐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챙겨 다니는 거고, 그게 아니면 작은 파우치로도 여러분 해서 여러분 출퇴근 가방에 넣어도 되고요. 좀 줄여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런 것들은 피했으면 좋겠다는 것들. 실제 제가 이제 야외에서 아니면 일상에서 EDC 구성할 때 공통적으로 많이 쓰였던 것들은 첫 번째 휴지입니다. 휴지. 진짜 요긴하게 잘 썼어요. 뭘 닦아낼 때도 그렇고 갑작스럽게 배가 아파서 대변을 어떤 뭐 봐야 할 때도 뒤처리하기 너무너무 좋았는데 어떤 화장실은 그게 없어요. 변기는 있는데 이 휴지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휴지 정말 잘 썼고, 그 다음 알코올 swab 정말 잘 썼습니다. 알코올 swab. 이렇게 작은 상처 닦아낼 때도 그렇고 알코올 swab은 상당히 유용했고, 그 다음 소독제 포비돈 요오드 아주 유용하게 잘 썼어요. 왜냐면 저는 야외에서 좀 다친 경우가 좀 많아요. 생채기 같은 게 잘 나기 때문에 그런 것들 응급처치할 때 알코올 swab과 포비돈 요오드가 좋은 역할을 줬고, 그 다음 많이 썼던 것은 후레쉬는 가끔 썼긴 했어요. 후레쉬 같은 경우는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작은 거 챙겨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 나머지는 아까 뭐 파이어 스트립 이런 것들은 여분들이 거의 쓸 리 없죠. 여분 활동에서 야외에서 활동하는 것은 제한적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상황이 다르니까 불필요한 도구들을 백업으로 몇 개를 더 챙겨 다니고 착화제 겸으로 해서 바세린 같은 걸 챙겨 다니는 거고, 여분은 꼭 그럴 필요 없고, 요거는 잘 쓰진 않지만 분명히 필요합니다. 일상의 현대인들은 이 화재 대비용 이 숨수건, 화재 대비용 마스크는 무조건 챙겨 다니셔야 돼요. 그거 외에는 그냥 필기구죠. 필기구. 요런 거 외에는 글쎄요. 나머지는 사실 좀 부가적인 거고 있으면 좋고, 제 입장에서 제가 활동하는 영역 내에서 있으면 좋고 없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고 나도 저렇게 똑같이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나도 EDC를 구성하려면 내가 활동하는 어떤 환경이라든가 아니면 직장의 특성들, 그다음 업무의 어떤 그 직업상 뭐 갖춰야 될 물품들이 남들과 좀 다르다 그러면 그런 것도 중심으로 실제 사용 빈도가 높을 것 같고, 그다음 안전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들로만 꾸리면 실용적인 EDC가 됩니다. 이건 제가 일상과 야외 때 야외 활동 때 필요한 물품들로 꾸려진 EDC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이게 정답이 아니란 것만 여러분들이 알고 여분에 맞게끔 꾸리시면 되는 거예요.